연기님 나이가 저 고등학생입니다. 열여덟 살이에요. <laughs> 누나 침대? 이거 보라색. 누나 살 많은 사람 어때요? 어, 좋아. 탱글탱글하니 좋아. 그래, 그래도 뺀 게 더 좋아. <laughs> 뺀 게 좀 더 좋아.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? 이러는데 음, 너가 더 잘할 것 같은데. 왜 두 번씩이나 해? 아, 고딩 때는 근데 뺐다 꼈다 하던 거였어. 어, 그로한 형님 기억력 좋네. 뺐다 꼈다 하던 거였고 지금은 아예 고정을 푹 했지. 점 안 빼, 씨. 점 안 빼. 내 매력점 왜 빼? 응? 금용 왜 후야 갑자기. 헉? 뭐야? 깜짝이야. 비제이 K님이 백, 칠백칠십칠 개 주셨어요. 뭐야? 칠백칠십칠 개로 통풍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. Thank you 고맙습니다. 대박. 우와, 칠칠칠 대박. 와, 나 두 번, 오늘 처음으로 칠칠칠을 두 번, 두 번 받아봤어요. 처음이에요. K님이 칠칠칠, K님 칠칠칠, 감사, 장. 고맙습니다. 음. 기다려봐. 나의 사랑스러운 리액션. 우와, 칠백칠십칠 개 고맙습니다. 응, thank you 고맙습니다. 제 스타일이에요. 이 사람 비제이님이, 비제이님이에요? 그거야? 그 사람 아니잖아. 기다려봐. K님 고맙습니다.